그 공중전 처리하자.
한 명, 한 명 planting. 빨간 ping planting.
몽타, 몽타가 보고 있어요. 잡았다.
저기 또 싸우네. 대놓고 바퀴를 부수고.
와우.
오케이, 늦었다.
우리 에라자 갈 거야.
어허.
근데 어떻게 다시 돌아온 거야, 그러면?
그러니까 동시동시하고 있는데 트위치랑 아프리카랑 내
Me please help, help me please. Help me please.
나와보세요, 맹구씨. 저기 지금 제 팬티 보이세요?
잠시만요, 일 인칭. 남색이세요?
아니요, 하얀색이에요.
보세요. 기다려, 나 엠포 먹고 올게. 자, 먼저 가. 여기 차 있을 거야.
나, 그, 나 그거 없어.
뭐?
엠 머리
뭐, 머리판?
뭐야. 토요일부터 자리 잡아야겠다.
전에 내가 차에 칠 것 같은 적인 느낌.
아, 버기 타고, 버기 타고 가서 한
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
어, 다행이다.
번 있거든?
휴, 저 친구가 더 늦게 내려서 다행이다.
해준 거지.
음, 차 있는 거 보고 세워준 거야. 아니면 다시 타라 그랬겠지.
버려.
그래서,
네.
뭐야?
안 나눠놨어.
Very people.
아이고, 세상에.
빨라져, 빨라.
음.
아.
밥이 와?
코코야 롤 들어와.
그 뒤에 하나 더 달린다.
<laughs> 오 초 남았네.
네.
이거 아니고.
우리 지렸어!
어, 게임
야!
와, 야, 깜짝이야.
야! 와, 야!
강 움직인다 지금.
깜짝 놀랐네. 어,
잡았어.
나이스. 카칸, 카칸, 카칸. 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 위에 방 조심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그쪽으로 들어왔어. 나이스.
어디지?
바깥에 있네.
어, 뭐야, 씨발.
야.
내 돈이야, 건들지 마.
오케이, 히바나 컷.
아, 씨발, 지켜달라고요.
있다. 있어, 있어. 보는 거 아니야. 아씨.
거기 있어서.
오케이.
정말 왜 안 쏴?
아, 방금 봤어. 학교로 뭐라고?
아, 씨발, 좆됐다, 좆됐다.
One op four remaining.